오늘 저희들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디모데전서 4장 4절 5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디모데전서 4장 4절 5절 말씀 우리 함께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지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감사함으로 받으라 하는 제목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여러분, 올 한 해를 돌이켜보면 감사할 일이 참 많겠죠. 힘들고 어려운 일도 있었겠지만 올 한 해를 돌이켜보면 얼마나 감사한 일들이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보면 감사한 것 같습니다.
아멘.
수많은 아픔과 수많은 고난 속에서도 여러분들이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예배할 수 있는 것, 하나님의 은혜 안에 설 수 있는 것, 그 하나만으로도 엄청난 감사인 줄로 믿습니다. 또 옆에 분이 여러분 옆에 앉아 계신다는 것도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아멘.
그런 마음으로 우리 한번 옆에 분들과 인사하십시다. 감사합니다 하고 한번 인사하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모두가 이런 풍성한 감사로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은 추수감사주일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빙점을 지은 미우라 아야코라는 분을 여러분이 아실 겁니다. 그분의 글에 보게 되면 이런 내용이 있어요. 은혜에 익숙한 것이 가장 무서운 질병이다. 우리 안에 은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있는데 그걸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고 은혜에 익숙해져서 이제 별로 감각이 없는 것, 이게 진짜 무서운 거라는 거예요. 예배 가운데 서 있는데도 별로 감각이 없이 늘 일상적인 습관같이 드려지는 거, 이게 무서운 병이죠. 매 순간마다 우리 영적인 민감함을 가지고 이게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이게 하나님의 돌보심이었구나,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었구나, 매 순간 그 은혜에 민감해지는 분들이 복 얻은 분들인 줄로 믿습니다. 감사라는 것은 행복해지는 연습이라고 그래요. 또 반대로 불행이라는 것은, 이제 불평이라는 것은 불행해지는 연습이랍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어떤 삶을 살기 원합니까? 정말 우리의 삶이 행복하길 원하고 기쁨과 은혜가 충만하기를 원하면서도 우리 삶은 불평하고 있다면 그게 이루어질 수 없는 것이죠. 여러분 매 순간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감사하며 살아가는 은혜로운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왜 감사해야 되느냐? 이 감사해야 될 이유를 우리는 찾아봐야 되지 않겠어요? 오늘 본문이 이렇게 말합니다. 4절 보니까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매. 이게 두 가지가 포함되어 있어요. 하나님 그분이 선하시다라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창조물들이 다 선하시고 그분의 통치가 선하시다라는 것. 그걸 믿는 거예요. 우리가 그걸 믿어야 감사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 삶에 왜 불평이 나옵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 잘못됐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내 삶에 내 뜻과는 내 뜻에는 안 맞기 때문에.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이 하나님 뭔가 잘못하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것이 불평과 원망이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선하시다 하는 것. 이 선하다라는 칼로스라는 것은 좋다, 아름답다, 고상하고 탁월하고 적합하고 우수하다. 좋은 단어는 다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라고요? 좋으신 하나님. 우리 그렇게 찬양하지 않습니까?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하나님. 우리 이렇게 찬양한다고요. 그러니까 오늘 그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은 아름다우신 하나님이에요. 그 하나님은 탁월하시고 가장 적합하신 하나님이다 하는 것이죠. 그 하나님의 선하심을 여러분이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언제? 항상 말이에요. 언제나 항상 영원히 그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는 여러분들이 될 때 감사할 수 있고요. 또 감사할 이유가 하나님이 선하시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이죠. 윌리엄 폴 영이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그분이 쓴 오두막이라고 하는 유명한 베스트셀러가 있어요. 그 책은 예수님과 주인공 마크라고 하는 사람이 대화를 합니다. 마크라는 사람은 인생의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서 참 고달픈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많은 고민을 갖고 있고 많은 아픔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주님께 이렇게 묻는 거예요. 주님, 왜 제 인생에 대해서 그렇게 많은 두려움을 가지고 있나요? 왜 이렇게 두렵죠? 왜 이렇게 인생에 고민이 많습니까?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그 이유는 내가 믿지 않기 때문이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랬더니 인생의 두려움과 고민과 염려들을 떨쳐내기 위해서는 반드시 두 가지를 믿어야 된다. 이 두 가지가 뭐냐면 첫째는 하나님이 선하시다라는 것. 두 번째는 내가 너를 사랑하고 있다라는 것을 믿는 것. 이걸 믿어야 오늘 우리 삶의 두려움과 낙심과 염려와 근심들이 없어지게 되더라는 것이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 인생에 정말 중요한 믿음, 세 가지의 믿음이 있다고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시다. 두 번째는 그분이 나를 너무나 사랑하고 계시다. 세 번째는 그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아버지시다. 믿어지십니까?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가장 좋은 것만 주시는 분이신 것을 믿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하나님은요, 내 삶에 내 눈에 보기에는 지금 불평거리가 있고 내 삶에 고난이 있어도 그 선하신 분은, 내게 나를 사랑하시는 그분은, 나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은 우리 인생의 모든 것들을 합력하여 선을 이뤄내시고 선한 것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미국의 복음주의 유명한 학자로 알려져 있는 달라스 윌라드라는 분이 있어요. 그분의 글에 보면 이런 얘기합니다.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인가? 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이죠?
그분의 대답은 이래요. 하나님이 선하시다는 것을 믿는 것이다. 참 믿기가 어려워요. 우리가 잘 나가고 평안하고 건강할 때는 하나님 선하신 분 맞습니다 라고 믿어져요. 그런데 내 인생에 문제가 있고 내 인생에 아픔이 있고 질병 때문에 고난당하고 자녀들의 문제로 가정의 문제로 여러 가지 환난으로 고난당하면 하나님 선하신 분, 그건 나에게는 상관없는 그렇게 느껴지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선하심을 믿을 수 있기를 바라고요. 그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음으로 우리는 감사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 앞에 그랬기 때문에 감사함으로 받아라. 감사함으로 다 받아들여야 된다. 그러면 버릴 것이 없다라는 거예요. 버릴 것이 없다라는 것은 잘못된 것이 하나도 없다. 내가 보기엔 틀린 것 같아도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꿔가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불필요한 것이 없다라는 말이에요. 살다 보면 누구나 고통이 있고요, 가난이 있고요, 질병과 상처, 아픔들을 만날 때가 있어요. 어떤 때는 어떤 어려운 사람들을 만나요. 힘든 분들을 만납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고 나면 그 어려운 사람이 내게 해만 줬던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내 믿음을 성장시키고 내 삶에 은혜를 끼쳤던 분들도 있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내 인생에 많은 어려운 환난과 고난들이 있을 수 있어요. 올 한 해도 여러분 돌이켜보면 질병을 만난 경우도 있고 인생의 환난과 고난을 만난 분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때 닥칠 때는 정말 죽을 것 같죠. 힘들어요. 빨리 벗어나고 싶은 것이 당연합니다. 그런데 시간 지나고 나면 그 고통의 순간이 우리를 성숙시키며 그 아픔의 시간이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가며 우리의 믿음을 단단하게 하며 또 그 고통의 순간이 우리가 하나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다라는 것을 알게 하는 엄청난 유익을 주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사함으로 받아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조건이에요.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다. 이 감사함으로 받는다는 것은 감사의 렌즈를 통해서 감사의 마음으로 다 해석하고 받아들여야 해석의 문제라는 거예요. 감사한 마음으로 해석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바라보는 해석의 눈, 해석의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것이죠. 감사는 해석의 문제이며 고백의 문제이지 환경의 문제가 아니라는 말이에요. 감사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 문제예요. 감사하느냐 불평하느냐 하는 것은요, 환경의 문제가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정말 죽을 것 같은데 그 어려운 상황에서도요 끊임없이 감사하는 분을 봤어요. 근데 어떤 분은 야, 저분은 정말 이 땅에서 부러울 게 하나도 없는 완벽한 것 같은 그런 삶을 살아가는 사람도 늘 불평하고 원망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본회퍼 목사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기독교인과 비기독교인, 진짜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마음속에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을 기독교인이라고 그러잖아요. 교회를 다니는 사람 말고요. 그러니까 진짜 기독교인과 가짜 기독교인을 나누는 기준이 있대요. 그건 뭐냐면 그 사람은 어떤 형편과 처지에서도 감사하고 즐거운 마음으로 살아가느냐 그렇지 않느냐를 알 수 있다. 진짜 예수 믿는 사람과 가짜로 예수 믿는 사람은 인생의 문제를 닥쳐보면 안 돼요. 인생의 어려움을 닥쳐보면 안 돼요. 질병을 겪어보면 안 돼요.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 진짜 믿음이 없는 사람은 늘 환경 따라 상황 따라 변덕 부리고 기분 따라 변덕 부리는 그런 삶을 살아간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해석은 우리가 해석을 잘 해야 되는데 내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으로 해석할 때 감사할 수 있는 것이죠. 내 중심으로 보면 분명 고난이에요. 그런데 하나님 중심으로 보니까 그게 소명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삶의 연약함들이 소명이 되는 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내 중심으로 보게 되면 그 분명히 고통이고 아픔이에요. 그런데 하나님 중심으로 보면 하나님의 잔잔한 음성이더라고요. 그 요셉을 보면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죠. 요셉은 어느 날 갑자기 큰 환난을 당하죠. 뭐 잘못한 게 하나도 없다고요. 억울한 인생이었다고요. 형제들에게 인신매매 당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갑자기 팔렸어요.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애굽의 종이 되었어요. 그래서 정말 수고하며 애쓰며 지금 인생을 어느 정도 이제 야, 이제 괜찮구나. 이제 주인이 다 열쇠를 다 맡길 만큼 안정적인 자리에 떡 있는데 어떤 이상한 아줌마 하나 나타나가지고 유혹하고 결국은 그래서 억울하게 감옥까지 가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억울하고 이렇게 고통스러운 인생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이 남의 이야기니까 그렇지 여러분 요셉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아마 여러분 화병 걸려 죽어버릴 거예요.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그런데 요셉의 인생을 보게 되면 성경을 쭉 보세요. 요셉이 누구를 원망하거나 누구에 불평하거나 하나님 앞에 탓하거나 이런 게 전혀 나오지 않아요. 그 인생에 어둠이 없어요. 왜 그럴까요? 아주 놀라운 비결이 있어요. 창세기 45장 5절을 보니까 우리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으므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앞서 보내셨나이다. 자, 누가 한 일이라고요? 하나님이 하셨다. 그걸 믿는 거예요. 뭐 하려고요? 하나님의 놀라운 뜻을 이루고 수많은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나의 비록 인생이 고달팠습니다. 내 인생 비록 고통스러웠습니다. 뜻하지 않은 아픔과 뜻하지 않은 환난으로 인해서 힘들고 어려운 건 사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라는 해석으로 다 하니까 다 이해돼요. 그래서 자신을 판 형제들을 미워하지 않아요. 자신을 고통스럽게 하는 보디발의 아내를 증오하지 않습니다. 높은 자리에 올라가면 보복부터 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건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다 하나님이 하셨기에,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해석을 갖고 있기에 다 수용하는 놀라운 능력을 갖게 되어지는 것이죠. 오늘 우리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올 한 해 동안 여러분 지내오면서 여러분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분들이 있습니까? 오늘 여러분의 삶을 고통스럽게 했던 인생의 문제들이 있습니까? 그 문제를 바라보면, 그 사람을 바라보면 그 사람이 밉고 그 인생의 문제들이 고통스러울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 너머에서 하나님이 무엇인가 뜻한 것이 있어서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인가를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이런 고난도 허락하시고 그런 악한 사람들도 붙여주셨고 인생의 질병도 붙여주셨다고 생각한다면 그 속에서 하나님의 큰 뜻을 찾아낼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제를 시자라고 하는 목사님이 계십니다. 그분은 그 유명한 강사하셔가지고 어떤 집회에 초청을 받아서 집회를 갔다 오던 중에 교통사고를 만났습니다. 그런데 그 운전사가 음주운전 트럭을 운전하는 운전사였는데 만취해서 음주운전하는 그분의 교통사고를 당해서 결국은 함께 동행했던 아내와 어머니와 딸을 한꺼번에 잃어버렸어요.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이 얼마나 악한 사람 때문에 온 가족이 그 절망과 불행 가운데 하루아침에 빠지게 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분이 쓴 하나님의 뜻이라고는 유명한 책이 있습니다. 그 책에 보면 그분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왼쪽으로 갈지 오른쪽으로 갈지 결정이 아니고, 우리는 그렇게 얘기해요. 오른쪽으로 가야 됩니다. 왼쪽으로 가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그런 게 아니고요. 오늘 내게 주어진 인생을 그것이 무엇이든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 내 삶에 어떤 일을 허락하셨든지 간에 하나님의 관점으로 받아들이고 해석하며 묵묵히 수용하고 묵묵히 따르는 것, 이게 진정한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는 사람의 모습이다라는 것. 첫 번째가 내 관점이 아니라 하나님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봐야 된다. 문제를 바라봐야 된다고 한다면, 두 번째는 지금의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예비하시고 준비하신 미래적인 차원, 앞으로 하나님께서 내게 주어질 은혜를 생각한다고 한다면 우리는 또 다른 관점을 가지게 되겠죠. 사람 누구나 남의 일에 훈수는 잘 둬요. 남의 어려움 당하고 남의 질병 있으면 기도해야 된다. 이럴 때 흔들리지 말아야 된다. 이럴 때 염려하지 말아야 된다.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가. 훈수는 잘해요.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요. 근데 막상 내 문제 닥치면 그 믿음, 훈수뒀던 믿음은 다 사라지고요. 낙심하고 절망하는 것. 이게 영적인 근시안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다 영적인 근시안을 갖고 있어요. 누구나 다 말이에요. 다 남의 얘기는 쉬워 보여요. 남의 얘기는 얼마나 믿음으로 잘 인도할 수 있어요. 그러나 정작 내 문제를 닥치면 상황이 달라지는 것. 현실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큰 괴리를 느껴요. 하나님의 약속보다 눈에 보이는 현실에 반응을 하게 됩니다. 인간의 관심은 언제나 이 땅, 지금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 땅의 성공, 이 땅의 행복, 거기에 관심이 있어요. 근데 하나님의 관심은요, 지금 당장의 관심이 아닌 것. 오늘 우리 삶을 더 하나님의 백성으로, 더 영원한 복과 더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로 나아가는데 거기에 관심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한 일들이 왜 그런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하면 우리는 원망하고 불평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손가락 두 개만 가지고도요, 여러분의 시각을 다 가릴 수 있고요. 동전 두 개만도 세상을 다 가릴 수 있어요. 여러분 눈에다가 딱 갖다 붙여보세요. 다 하나도 안 보여요. 우리 인생에 만나는 문제들이 그런 거 아닙니까? 그 문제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이 보이지 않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보이지 않을 때가 너무나 많아요. 영적인 근시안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욥기 23장이 이렇게 말합니다. 유명한 말씀이죠. 우리 한번 다 같이 보실까요? 욥기 23장 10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자, 내 지금 현실을 주님이 아시죠. 그러나 지금만 아시는 것이 아니라 나의 가는 길을, 나의 가는 길이 뭐죠? 바로 앞으로 내 삶이 어떠한 것인지를 주님이 다 아시더라는 거죠. 나는 몰라요. 지금 왜 이런 고난을 당하는지. 욥이 어떻게 알겠습니까? 어느 날 갑자기 다 자식들 다 잃어버리고, 예? 모든 재산 동방의 갑부였는데, 당시에 동방이라고 하는 것은 전 세계적이잖아요. 전 세계에서 가장 갑부였는데 하루아침에 알거지가 됐어요. 하루아침에 다 잃어버렸다고요. 거기다 건강까지 잃어버렸어요. 거기다가 아내까지 하나님 저주하고 죽어라. 저주를 쏟아부어요. 다 잃었어요. 남은 게 하나도 없다고요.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현실을 바라보면 얼마나 이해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불평해도 그 누구도 너 왜 이렇게 불평하느냐 하지 못할 거라고요. 그런데 그런 상황 속에서 여러분 뭐라고 고백한다고요? 지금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나의 가는 길을 오직 하나님 아시는데, 좋은 거 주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이 고통마저도 변하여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나를 정금 같은 순금 같은 하나님 원하시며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게 하실 것을 나는 믿는다.
믿는다. 이게 믿음인 것이에요. 여러분, 그럼 오늘 우리에게 이 믿음이 필요하지 않느냐라는 거예요. 마틴 루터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완성된 상태가 아니라 언제나 완성되는 과정 중에 있다. 지금이 다가 아니라는 말이죠. 지금의 고난이 다가 아니에요. 지금 아픔의 다가 아니에요. 하나님은 이 아픔들을 변해서 무엇인가 우리를 만들어가고 계시더라는 거예요. 무엇인가 우리를 온전한 삶으로 끌고 가시더라는 거예요. 지금 당장 80년, 100년 사는 인생이 아니라 영원한 행복, 영원한 하나님이 주시는 기업, 영원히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들을 예비해 놓으시고 우리를 거기로 들어가도록 인도하고 계시더라 하는 거예요. 그것 위해서 로마서 8장 28절 보니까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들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렇게 몇 가지 아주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시는 거 맞나요?
아멘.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여기까지 인도하신 거 맞습니까?
아멘.
근데 그 하나님은 오늘 뭐라냐면 여러분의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합력하여 선을 이뤄내실 수 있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합력해서 다 선을 이뤄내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우리 편에 좋은 일도 있고요. 어떤 때는 힘든 일도 있어요. 불편한 일도 있고요. 감사했던 일도 있어요. 힘들고 어려운 일이 일어날 때마다 하나님이 내 인생 가운데 허락하신 일들은 다 우리에게 필요한 일이라는 것을 받아들일 줄 아는 믿음. 이게 믿음이죠. 믿음 아니면 해석해낼 수가 없어요. 왜 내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왜 내가 이런 사람을 만났어야 되는지, 왜 내게 이런 고통을 겪어야 되는지 도무지 이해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억울합니다. 답답합니다. 혼란스럽습니다. 아무리 교회 와서 예배를 드려도 혼란스럽기 따름입니다. 그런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은 내 삶에 지금 있는 그 큰 고통도 변해서 선을 이뤄낼 것을 믿습니다 라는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릭 워렌 목사님이 이런 얘기했습니다. 한번 잘 들어보세요. 우리의 삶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것, 실수, 우리의 상처까지 모든 것을 포함한다. 모든 것을 포함한대요. 그 다음 보니까 하나님은 가장 악한 것에서도 선을 이뤄내시는 분이다. 우리 삶에 일어나는 사건들, 하나님의 계획 안에 조화를 이룬다. 케이크를 굽기 위해서는 밀가루, 소금, 설탕, 계란, 그리고 기름이 필요하다. 따로 하나하나 먹으면 별맛이 없고 어떤 것은 쓰기도 하다. 그러나 함께 구우면 아주 맛있는 케이크 되어진다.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 맡기면 그분은 그 모든 것을 협력하여 선을 이룰 것이다.
아멘.
제가 언젠가 그런 얘기 들었죠. 꼭 김장하는 것 같다고요. 우리 인생 꼭 김장 같아요. 예? 소금에 어떨 때 푹 하나님이 김장을, 이렇게 배추를 절이기도 하시고요. 거기다가 막 소금 얼마나 짭니까? 그걸 그냥 먹으면 먹을 수도 없어요. 소금도 뿌리고 양념도 하고요. 거기다 막 젓갈까지 막 뿌려대고요. 그 하나하나 먹으라면 먹겠습니까? 그런데 그것이 다 믹스돼서 다 숙성이 되어서 다 이렇게 익으면 얼마나 맛있는 음식이 되어지겠습니까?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사건, 이런 만남, 이런 고통 하나하나 다 하나하나만을 따지면 쓰디쓰고 어떤 때 짜기도 하고 어떤 고통스럽기도 하고요. 어떤 때는 뱉어버리고 싶기도 하겠지만 그런 것들이 다 함께 믿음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숙성되어서 변질되는 것이 아니라 숙성되어져서 하나님의 큰 은혜로 새로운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워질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건이 있어요. 감사함으로 받아들이면. 버릴 것이 없나니 버릴 사람도 없고요. 그 버릴 사람 같은 사람이 내 삶에 얼마나 큰 유익을 줄 수 있는 사람인지 아직 모르잖아요. 버릴 사건도 없습니다. 그 사건이 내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결정적인 사건인지 어떻게 합니까? 어떤 분은 정말 무서운 질병 때문에 인생 전체가 바뀐 분도 있잖아요. 그렇게 삶이 바뀐다라는 거예요. 버릴 고통도 없습니다. 그 고통이 나를 정금같이 만들어줄 수도 있습니다. 버릴 환경도 없습니다. 그 환경이 나를 높은 곳으로 인도하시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부를 찬양 보면 신실하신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 실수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복 주시고 지키시며 은혜와 평강을 베푸시는 축복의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이렇게 우리는 고백했다고요. 여러분 정말 그 믿음으로, 진짜 믿음으로 여러분 고백하셨는지 몰라요. 신실하신 하나님이 맞습니까? 여러분의 그 하나님이 여러분 삶에 신실하십니까? 그 신실하신 하나님이 여러분의 아버지 되시는 게 맞습니까? 그 하나님 여러분 인생에도 실수하지 않으시는 것 같습니까? 그 실수하지 않은 하나님이 오늘 여러분의 아버지이신 건 맞습니까? 복 주시고 늘 지키시며 은혜와 평강으로 우리를 베풀어 주시는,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시라는 것을 믿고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많은 분들이 요즘 건강을 위해서 헬스장에 가서 헬스를 하잖아요. 운동을 한단 말이죠. 역기도 들고 덤벨도 들고 막 이런 많은 그런 일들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처음에 운동할 때는 가벼운 것밖에 못 들죠. 가벼운 것도 몇 번 들지 못해요. 근데 꾸준히 운동하는 사람들은요, 그걸 여러 번 반복해요. 여러 번 반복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요. 그 무게도 점점 늘려가요. 그러다 보면 근육이 만들어지고요. 그 근육으로 인해서 더 큰 힘을 발휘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 신앙 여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체 신앙 여정 속에 처음에 신앙생활할 때야 우리가 한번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 많은. 그러나 신앙생활을 여정 속에 신앙의 길이가 길어질수록 연수가 여러분들이 많아질수록 감사하는 훈련을 더 많이 해야 되겠죠. 우리 무게도 횟수도 늘릴 뿐만 아니라 어떤 것들도 우리는 감사하는 모습으로 나아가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거예요. 오랫동안 중국의 선교 사역을 했던 헨리 프로스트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분의 책에 보게 되면 이런 내용이 나와요. 집으로부터 슬픈 소식을 전해 들은 후 깊은 어둠의 그림자가 내 영혼을 덮었다. 기도를 하여도 그 어두움은 사라지지 않았다. 혼자 견디어 보려고 애를 써봐도 어둠은 점점 깊어만 갈 뿐이었다. 그런 후 본국 선교본부에 방문하게 되었는데 그 선교본부 벽에 이런 글이 써 있었다. 감사를 연습하십시오. 나는 그대로 해보았다. 그러자 곧 모든 어둠의 그림자가 사라지고 다시는 나에게 되돌아오지 않았다. 감사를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연습해야 된다. 훈련해야 된다고요. 감사할 것을 찾아야 된다고요. 늘 언제나 감사의 안목으로 바라봐야 된다고요. 여러분의 배우자를 감사하는 눈으로 한번 바라보세요. 아마 보여지는 게 달라질 거예요. 여러분의 자녀들을 감사하는 눈으로 바라보세요. 보여지는 게 달라질 거라고요. 여러분의 삶의 터전들을 감사함으로 바라보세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한번 감사의 눈으로 바라보세요. 아마 보여지는 게 달라질 줄 압니다. 필립 얀시라고 하는 분이 하나님 제게 왜 이러세요? 제목도 재밌죠? 하나님 왜 내게 왜 이러세요? 하는 책이 있는데 그 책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내가 인생의 지극히 작은 것까지라도 모두 선물이라는 것을 기억하도록, 아주 작은 것까지라도 선물이라는 것을 기억하도록, 하나님 주신 은혜라는 것을 기억하도록, 그리고 그 선물을 제대로 사용하는 방법이 감사라는 것을 기억하도록 나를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해요. 이게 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기억하도록, 감사라는 것을 기억하도록 나를 도와주십시오. 우리가 이제 추수감사절을 보내면서 여러분 안에 꼭 이거 하나만은 회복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감사하는 훈련, 감사의 눈으로 사람을 바라보고 감사의 눈으로 교회와 가정을 바라볼 수 있는 안목이 변하는 놀라운 은혜가 일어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선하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리고 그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믿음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다 같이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가 추수감사절을 보내면서 우리 안에 감사하는 훈련이 회복되게 도와주옵소서. 사람을 바라볼 때도 감사의 눈으로 바라보게 하시고 인생의 문제와 질병을 바라볼 때도 감사의 안목으로 바라볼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선하신 분인 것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 나를 사랑하고 계시는 분인 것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신 것을 믿습니다. 때로는 내가 지금 이해되지 않아도, 때로는 내가 지금 받아들이기 힘들어도, 때로는 내가 지금 감당하기 어려운 것 같아도 하나님은 선하신 것이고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것을 주시는 것이고, 그리고 그것을 변하여 분명히 선을 이뤄내실 것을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연약한 저희들, 부족한 저희들을 오늘도 사랑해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바라보며 주님 앞으로 나아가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신 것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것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신 하나님이시기에 독생자 주시면서까지 그 사랑을 보여주신 하나님이신 것을 믿습니다. 아들까지 주신 네가 이 모든 것을 너에게 선물로 주시지 않겠느냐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시며 실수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되시며 언제나 은혜와 평강을 베풀어 주시며 축복하시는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되심을 온전히 바라봄으로 그 믿음으로 감사하게 하시고 그 믿음으로 기뻐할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크고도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충만케 하시는 역사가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